8월 19일 내 맘속의 일기, 일기 써봐요. 지금 프라이덱이 시든 것처럼 마음이 시들 때도 있어요. 내 마음이 그래요. 정말 푸르렀던 이 프라이덱 잎들이 하나둘씩 말라가고 바닥에 떨어진 잎들이 조용히 누워 있어요. 마치 지나간 감정들과 같아서 내가 괜히 가만히 들여다보네요. 하지만 그 자리에 눈을 돌려보면 요 가느다란 줄기 끝에 연약하지만 분명히 살아있는 새순이 있을 거예요. 햇살을 향해 천천히 몸을 트는 그 모습은 누군가의 다정한 말 한마디처럼 조용히 나에게 위로를 줍니다. 우리는 당신도 나도 때때로 시들기도 해요. 너무 애썼거나 상처를 받았거나 지금 나처럼 이렇게 혼자라고 느껴질 때 힘들어지지요. 그래도 하지만 괜찮아요. 지금도 내 안 어디선가 다시 피어나려는 마음이 준비되고 있으니까요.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마음을 토닥이며 이렇게 말해줘요. 나도 다시 피어날 수 있어. 지금 이 마음이 아니라 조금 평온해질 수 있어. 다시 잘 될 거야. 수자야, 화이팅! 힘내자.